자, 삼백육십사 번 봅시다. 마름모의 두 대각선이 서로 수직이다라는 것을 설명하는 과정이래. 그러니까 이 글의 흐름을 순서대로 따라가면 되겠지. 뭐 따라가 봅시다. 자, 삼각형 에이비오랑 삼각형 에이비오랑 삼각형 에이디오 이 두 삼각형을 비교하고 있네. 이때 선분 에이비랑 에이디랑 길이 같겠지. 그래서 선분 에이디 들어가면 될 것이고, 그리고 선분 에이오는 예, 에이오는 공통이지. 그리고 기본적으로 저 마름모는 평행사변형의 일종이기 때문에 평행사변형의 성질을 모두 갖더라. 그래서 두 대각선이 서로를 이등분하지. 그래서 비오랑 디오도 길이 같네. 그럼 결과적으로 두 삼각형은 세 변의 길이가 모두 같지. 그렇기 때문에 그러니까 오비는 오디랑 같지. 오비는 오디랑 같다. 그래서 결과적으로 삼각형은 에스에스에스 합동이 되겠지. 세 변의 길이 같기 때문에. 그럼 합동이기 때문에 당연히 대응하는 각의 크기가 같겠네. 그래서 각 에이오비 이 부분의 각도와 각 에이오디 이 부분의 각의 크기가 같더라. 그런데 에이오비랑 에이오디를 더하면 이렇게 더해주면은 백팔십 도가 돼야 되잖아. 그치? 백팔십 도가 돼야 하기 때문에 이 각각의 크기는 결과적으로는 구십 도가 되겠지. 그래서 결과적으로 구십 도가 돼야 한다는 걸 알 수 있겠네. 그지? 구십 도. 그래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거, 마름모에 마름모의 두 대각선이 수직으로 만난다. 이런 상황을 우리가 직교한다라고 부르, 부르기로 약속했었지. 직교한다. 이렇게. 아, 그래서 아, 이거. 그래서 가에는 에이디, 가에는 에이디가 들어가야 하고, 가에는 에이디가 들어가야 하고, 나에는 오디가 들어가야 하고, 그 다음에 다에는 이 에스에스에스, 마지막 라인은 백팔십. 도 써줘야겠다. 백팔십 도가 들어가야 하더라.